사월 육일 발 밑에 있는 흙과 풀을 느낄 것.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법을 배우자. 새롭고 충만한 느낌으로 존재하는 법을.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위해 존재하자. 가슴과 몸이 이끄는 대로 자연스럽게 살고 자신이 성장하는 각 과정, 자기 여행의 각 과정에서 진정으로 존재하는 법을 배우라. 자신의 모습, 자신이 생각하고 느끼는 것, 자신이 성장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자. 오랫동안 당신은 자신에게 관심을 갖지 않았다. 그것은 자신의 모습, 자신의 느낌과 믿음을 모른 채 한 것과 같다. 당신은 그것이 자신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원치 않는 감정을 느끼지 않는 방법이라고 믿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믿었다. 지금 당신은 다른 방법을 배우고 있다. 단지 생존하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 그것은 당신의 가슴과 영혼의 요구를 채워주지 못한다. 지금 당신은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진정으로 존재하라. 그들의 영혼과 느낌, 그들이 하는 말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자. 특히 그들의 가슴의 소리에 귀 기울이자. 다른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느라 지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들의 삶이 당신의 발목을 잡진 않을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위해 진정으로 존재한다면 그것이 곧 타인을 위해 존재하는 일이므로. 생명을 위해 존재하라. 별이 반짝이는 하늘과 떠오르는 태양을 향해 지저귀는 새들의 소리, 당신의 발밑에 있는 흙과 풀을 느끼라. 손바닥에 내려앉은 눈송이를 느끼라. 우주의 모든 마술과 경이로움들을. 그러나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위해 존재하라. 그러면 자연히 다른 사람들과 생명체들을 위해 존재하게 될 것이다.